경애하는 김정은동지께서 로씨야 연방안전리사회 서기장 쎄르게이 쇼이구동지를 접견하셨습니다. 조선노동당 총비서이시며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국무위원장이신 경애하는 김정은동지께서 9월 13일 우리나라를 방문한 로씨야 연방안전리사회 서기장 쎄르게이 쇼이구동지를 접견하셨습니다. 경애하는 김정은동지께서는 쎄르게이 쇼이구동지와 반갑게 상봉하시고 1년 만에 다시 만난 기쁨을 나누신 후 친선적이며 신뢰적인 따뜻한 분위기 속에서 담화를 나누시었습니다. 경애하는 김정은동지께 보내는 로씨야 연방 대통령 울라지미르 울라지미로비치 푸틴 동지의 친근한 인사를 쇼이구 동지가 정중히 전해드렸습니다. 김정은동지께서는 이에 사의를 표하시고 존경하는 로씨야 연방 대통령 울라지미르 푸틴 동지에게 보내는 뜨거운 인사를 전하시었습니다. 담화에서는 조로 두 나라 사이의 전략 대화를 계속 심화시키며 호상 안전 이익을 수호하기 위한 협동을 강화해 나가는 문제들과 지역 및 국제 정세들에 대한 폭넓은 의견 교환이 진행되었으며 상정된 문제들에 관해 만족한 견해 일치를 보았습니다. 김정은동지께서는 지난 6월 조로 평양 순회 상봉에서 이룩한 합의에 따라 두 나라 관계가 정치, 경제, 문화를 비롯한 제반 분야에서 활력 있게 발전하고 있는 데 대하여 평가하시면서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정부는 앞으로도 포괄적인 전략적 동반자 관계에 관한 조약의 정신에 맞게 로씨야 연방과의 협력과 협조를 더욱 확대해 나갈 것이라고 확언하셨습니다. 김정은동지께서는 이날 저녁 로씨야 연방안전리사회 서기장 쎄르게이 쇼이구동지를 또다시 접견하시고 건설적인 담화를 계속하셨습니다. 김정은동지께서는 쎄르게이 쇼이구동지를 전송하시면서 뜨거운 작별 인사를 나누시고 존경하는 로씨야 연방 대통령 울라지미르 울라지미로비치 푸틴 동지의 건강과 사업에서의 성과를 축원하는 자신의 인사를 전해줄 것을 당부하시면서 로씨야 인민의 승리와 번영, 행복과 평안을 기원하셨습니다.